오늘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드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장시간 동안 제자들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인 십칠 장에 이르면 그 말씀하시는 대상이 아버지로 바뀝니다. 제자들을 향한 말을 마치신 주님은 하늘을 우러러 아버지여 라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부르며 아뢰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아뢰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은 일찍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말로 기도를 시작하라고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향해 아뢰는 말씀은 예수님 자신과 자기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아버지께 부탁드리는 기도였습니다. 가장 큰 시험인 십자가를 목전에 두고서 자신을 아버지께 맡기시며 또한 세상에 남겨두고 떠나는 아직도 연약한 제자들을 아버지께 부탁하고자 아뢰은 것입니다. 그 기도의 첫 마디는 때가 이르렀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토록 이르기를 바라셨던 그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때는 평범한 때가 아니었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며 무언가를 해주기를 바라던 모친을 향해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부터 생각하고 계셨던 그때입니다.
장차 하나님의 은혜로 죄의 더러움이 씻기고 정결하게 되는 근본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며 그리스도의 신령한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이 기쁨에 취하게 될 때가 올 것이라고 알려주셨던 그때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과연 어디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가? 하나님께 나아가 그를 뵙고 예배할 진정한 성전은 어디인가? 라고 물었을 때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을 뛰어넘어 그리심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곳에서 곧 참 성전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게 될 것이라고, 진리와 성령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게 될 때가 올 것이라고 알려주셨던 그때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지만 안식일을 범했다며 죽이려 하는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자신이 베풀 참 안식에 대해 알려주시되 죽은 자들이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리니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고 하셨던 그때입니다. 죄와 죽음의 고통에 시달리는 자를 풀어 생명의 안식에 들어가게 하고자 부활의 문을 열어놓으실 때인 것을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제까지 예수님을 체포하지 못했던 것은 아직 주님이 말씀하시던 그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 주님의 죽음에 대해 구체적으로 증거하는 일들이 있고 나서야 예수님께서는 비로소 그의 때가 이르렀다는 것을 밝히셨습니다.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마침내 이른 것을 아시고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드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이제 곧 일어날 중대한 일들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평생 이 때를 의식하시고 이 때를 기다리시면서 살아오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때는 지금까지 걸어오신 고난의 길이 죽음으로 마무리되는 때인 만큼 예수님께서는 이 때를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심정으로 기다리기도 하셨으며 겟세마네에서 아버지께 간구하시되 할 수만 있다면 이 때가 지나가게 해달라고 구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때는 죽음의 고통만 겪는 때가 아니라 죽음의 고난을 거쳐 영광에 이르는 때이기도 했습니다. 평생 기다려 오신 그때가 이른 것을 아시고 특히 죽음 너머 이르게 될 영광을 내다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아뢰는 말씀이 바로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였습니다.
이처럼 때가 이르렀다라는 말에 이어 아들을 영화롭게 하소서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선 이 때가 바로 아들이 영광을 받을 때임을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단순히 아들을 영화롭게 하소서라고만 하지 않으시고 굳이 당신이라는 말을 붙여서 당신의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하신 것은, 즉 자신이 아버지의 아들이심을 강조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받으실 영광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이요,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런 영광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아버지께 구한 것은 단순히 자기 영광만 구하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덧붙이심으로써 아들을 영화롭게 하여 달라고 구한 것 자체가 바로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한 것임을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나로 하여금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도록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라는 기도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이 무엇인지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우리말 성경은 만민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직역하면 모든 육체입니다. 이 말을 살려 이 절을 번역하면 아버지께서 모든 육체의 권세를 아들에게 주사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맡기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셨음이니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육체에 대한 권세를 받으시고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은 권세입니다. 죄인을 구원하여 그로 영생을 얻게 하고자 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심으로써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죄인을 구하여 영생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 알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타락하여 육적 성품을 따라 음란과 폭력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시고 성령께서 영원히 저들과 함께 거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하지만 후에 요엘 선지자는 부패한 육적 성품을 따라 사는 그 죄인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예수님은 요엘의 이 예언을 인용하여 성전에서 외치시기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성령의 은혜는 먼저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메시아의 영광에 들어가신 후 아버지로부터 성령을 받아 보내실 그 일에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더 이상 성령을 사람과 함께 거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그 선언을 거두고 생명을 회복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베푸시는 이런 영생의 은혜가 무엇인지 더 자세히 알려주셨습니다. 영생은 이것이니 곧 홀로 참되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여기에서 안다는 말은 단지 정보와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에 대한 정보와 지식을 얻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영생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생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때문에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영생은 홀로 참되신 하나님을 알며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아느냐? 바로 이런 일을 이루도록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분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예수라는 그 이름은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아버지의 보냄을 받은 자라는 것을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이런 목적을 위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단순히 이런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보냄을 받으시고 죄인을 위해 죽으사 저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하시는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경험함으로써 그를 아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 베푸시는 은혜, 그의 성품을 직접 경험함으로써 체험적으로 깊이 아는 것이며 그와 함께하는 영적 교통까지 포함하는 광범한 앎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앎은 깊은 것입니다. 이런 사실은 이어서 말씀하신 아버지께서 내게 맡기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내게 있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는 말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아들의 영광을 드러내어 아버지를 알리신 것이 어떤 것인지를 밝히신 것인데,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맡기신 그 일을 이룸으로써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어 그 일을 알리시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아버지께서 맡기신 일을 이루심으로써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 아들을 아버지께서는 어떤 영광으로 영화롭게 하시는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내게 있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세상에 계시면서 아버지의 일을 이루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신분과 영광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참 사람이셨으나 동시에 그 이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이미 계신 분이셨습니다. 즉 영원하신 하나님이셨던 것이죠. 예수님의 본래 신분과 영광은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가지셨던 영광이고, 성육신하기 전에 참 하나님으로서 가지셨던 그 신분과 영광은 아버지와 동등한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참 사람이 되셔서 고난과 죽음을 당하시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것을 내다보시면서 바로 이런 영광으로 아들을 아버지와 동등하게 영화롭게 해주시기를 구하신 것입니다. 성육신 이전에 성자 하나님으로서나 성육신 이후에 참 사람과 하나님으로서 가지신 영광은 성부 하나님과 나란히 서는 동등한 영광임을 밝히신 것입니다. 비록 아들로서 아버지께 순종하시지만 그 신적 영광은 성부 하나님과 동등함을 알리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